제 36장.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옴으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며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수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가에 청색 골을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골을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골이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해도 고리 쉰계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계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곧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폭가에 고리 쉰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리 쉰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수디앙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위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나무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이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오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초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쌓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콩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노시었더라. 제3 7장 부살레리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 고리요 저쪽에 두 고리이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을 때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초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발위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 위에 기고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을 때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재단과 연결되었으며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태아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그 양쪽에 만들어 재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제 38장 그가 또 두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퉁이 위에 급풀을 만들되 급풀을 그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노수로 쌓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노크무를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노트물을 네모퉁이에 채를 꿸 고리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하였으니 곧 해망문에서 수종들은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에 포장은 흰규빗이라 그 기둥이 여이오 받침이 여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규비이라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이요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씩이기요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에 포장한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에는 은이며 들의 모든 기둥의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콩색 실과 가늘게 꼰폐실로수놓았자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사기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이다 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홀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29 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100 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 즉 성소의 세겔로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세겔씩이라 은백 탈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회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탈란트씩 모두 백 탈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롯은70 탈란트와 2 4 0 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망문 기둥 받침과 노체단과 노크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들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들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제삼십편 다윗의 마석일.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쥐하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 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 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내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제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